오늘 뉴스룸은 지방선거 출마자들의 자격에 대해 묻습니다. 지방선거는 풀뿌리 민주주의의 기둥이라 불립니다. 기초 광역의원들을 뽑아 내 지역에 일을 시키고 매년 천육백억 원 넘는 세비를 줍니다. 그래서 도덕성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저희는 이번 선거의 후보들을 전수조사해 범죄 전력을 살펴봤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칠천오백 명이 넘는 등록 후보자 중에서 전과 기록이 한 개 이상 있는 사람은 약 이천칠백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명 중 한 명꼴입니다. 성추행과 상습 도박은 물론이고 폭행 같은 강력범죄 전과자도 수두룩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누군가는 당선될 건데 과연 자치행정을 맡겨도 괜찮은 건지 의구심이 듭니다. 먼저 이윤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 고성군 기초의원 선거에 출마한 국민의힘 최을석 후보는 자신을 검증된 후보라고 홍보합니다. 그런데 최 후보는 강제추행 처벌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판결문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다방 여직원에게 내가 이장인데 장사하려면 신고를 해야 한다면서 몸을 한번 줘야 장사를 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해당 여직원의 신체 일부를 만지는 등 강제추행했다가 처벌받았습니다. 벌금 백만 원 미만이라 유권자들에게 공개되지 않은 범죄 전력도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역 초등학교 운동에서 선거운동을 하다가 제지하는 학부모를 폭행해 벌금 오십만 원을 선고받은 겁니다.
어떻게 공천을 받으셨는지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후보님, 공직자에 도전하시는 건데.
차, 차 시동 걸어라. 가자, 가자.
후보님, 잠시만요. 후보님, 강제추행한 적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강제추행한 적이 없으시다고요?
예, 없습니다.
성, 후보님 성범죄 안 하셨어요? 후보님, 후보님 유권자 폭행하신 적도 있으시죠? 아니, 후보님 유권자 폭행하신 거 인정하세요? 후보님, 잠시만요, 후보님!
경남 사천시의원 선거 국민의힘 박정웅 후보는 특수도주, 상해, 음주운전, 뇌물공여 등 전과 기록 여러 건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구 년 전과 기록은 음주운전으로 체포되자 경찰을 폭행하고 도주했다가 처벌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고 또 반성하면서 그렇게 지금 살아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도 상습 도박 등 범죄 전력에도 공천된 사례가 적지 않았습니다. 강원 평창군의원 선거 민주당 이주웅 후보는 폭력, 음주운전, 업무방해, 상해 등의 전과 기록이 있었고 심지어 지난해에도 부정청탁금지법 위반으로 처벌받았습니다.
수술을 한 게 아니라 그 어렸을 때부터 제가 친구거든요. 그래서 단순한 금전 거래를.
전북 익산시의원 선거 민주당 최영철 후보는 폭행, 주거침입, 재물손괴, 상해 등의 전과 기록이 있습니다. 이웃과 부동산 문제로 갈등하다 대문을 부수는 등 폭행이 있었던 겁니다.
옆집에서 국유지 때문에 계속 분쟁이 있었고 서로 밀고 당기고 한, 한 거였었는데 저는 진짜 억울한 내용입니다.
경북 경주시의원 선거 민주당 최소동 후보도 상습 도박을 비롯해 상해 처벌 기록 두 건 등을 갖고 있습니다.
범죄 경력이 정당화될 수 없다는 걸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고요. 나름대로의 가치관을 스스로 실현하고 있다고.
전과 기록이 있는 후보들은 대체로 반성하고 있다는 취지로 해명했지만 정당 공천 과정에서 제대로 검증하지 않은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특히 지역 유권자들에겐 구체적인 범죄 내용 등 상세한 정보가 제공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JTBC 이윤석입니다.